익은 곡식 거둘 자가 없는 이때에 누가 가서 거둘까? 내가 어찌 게으르게 앉아 있을까? 어서 가자 밭으로. 보내주소서 보내소서 보내주소서 보내소서. 재단 숲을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두루 다니시며 읊은 구름아 가느는 자 적도다. 보라, 주의 사랑하는 익은 곡식을 어서 거두러 가자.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보내소서. 재단 숲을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나를 부르시니 언제 어디나 기뻐 가서 일하리. 주가 명령 내리실 때 능력 받아서 기뻐 거두리로다. 보내주소서 보내소서 보내주소서 보내소서. 재단 숲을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는 좋으신 하나님, 이 시간도 주님을 높여드리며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늘의 소망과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옵기는 선한 수고를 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증거되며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님들의 피로를 채워주시옵시고 삶이 윤택해지고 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사는 날 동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의 심령 가운데 성령의 불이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시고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모두 함께 교회 오는 날을 맞이하여 예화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톨스토이의 글 중에서 세 가지의 의문이라는 그런 글이 있습니다. 이 글에서 인생과 행복에 대해서 톨스토이는 말하기를, 첫 번째 의문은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인가? 두 번째 의문, 이 세상에서 가장 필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세 번째 의문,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이 질문에 대해 톨스토이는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시간은 현재다. 이 세상에서 가장 필요한 사람은 현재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이다. 셋째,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현재 내 앞에 있는 사람에게 선을 행하는 일이다. 네. 톨스토이의 이 말에 신앙적인 의미를 부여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첫 번째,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현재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다. 둘째, 가장 필요한 사람은 현재 기도하는 사람이다. 셋째, 가장 중요한 일은 옆에 있는 사람에게 전도하는 일이다.
네, 전도하는 시각장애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드리고자 합니다. 한 시각장애인은 지하철을 탈 때마다 성경책을 들고 탑니다. 사람이 많아도 자리에 앉게 되면 옆 사람에게 아주 조용한 목소리로 성경책 몇 장 몇 절을 펴서 읽어줄 수가 있겠느냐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수긍하면 옆에 사람이 읽고 난 후에 다시 시각장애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읽은 부분을 제가 외워볼 테니 한번 맞는가 틀린가 확인해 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옆에 사람은 20여 분 동안 자신의 성경을 읽고 또 암송하는 말씀을 듣게 된다는 것입니다. 참, 이 시각장애인의 전도 방법에 많은 것을 시사해 주는 그런 말이죠. 이야기죠. 결국 그렇게 해서 시각장애인이지만은 전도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전도하라는 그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핑계를 대는 습관이 있습니다. 아, 저는 능력이 없어요. 신학을 잘 몰라요. 말씀을 잘 몰라요. 또 분위기가 좀 그래요. 시간이 없어요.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면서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인생이라면은 심혈을 기울여서 하루하루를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명령인 그 복음 전도에 대해서 주님을 위한 일이라면은 열심을 다해야 해야 하지 않을까? 어떤 장애라도 디디고 딛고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전도의 글에 대해서 하나 또 말씀드리자면은 약장수가 약을 팔듯이 아니면은 다단계 그런 데서 피라미드식으로 물건을 판다. 많은 나이 든 사람들을 실어 나른다. 이런 식으로 전도하지 말고 이삭을 줍듯이 한 사람 한 사람 전도하기를 원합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 비록 참 느리지만은 하나님께서 거듭나도록 함께 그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해주실 것을 믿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복음 전하는 일은 정말 귀한 일입니다. 우리가 전도대장, 전도왕이라는 호칭을 얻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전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감격을 간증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귀한 순종하는 자로 그렇게 서지 않겠습니까?
운전을 면허를 딴 사람은 실제로 운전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이론만 알고 있다든지 그렇게 망설이게 장롱 면허가 된다면은 어리석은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운전면허증이 아니고 전도면허증을 주셨습니다. 나이키 광고를 보면은 Just do it. 지금 바로 시작하라는 이런 광고 문구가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쉬고 있지 않고 열심히 지금 바로 전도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에 내가 너로 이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물고기를 잡던 베드로는 사람을 낚다니 좀 의아해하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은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가장 익숙한 그의 직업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복음 사역을 특별한 사람만 하는 사역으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지금 나의 직업을 통해, 나의 형편을 통해, 나의 상황을 통해 사람을 낚고 싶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모르는 것, 다른 것을 통해서가 아니라 나에게 가장 익숙한 상황, 내 일, 내 직장, 내 가족, 내 상황, 내가 하는 그런 어떠한 것을 통해서 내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음을 전할 때 성령님의 지혜를 구해야 하며 시험에 빠지지 않고 사탄으로부터 보호받기 위해서 항상 깨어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0장 16절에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마태복음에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우리가 복음의 증인이 되기 위해 지혜와 순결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이근 곡식 거둘 자가 없는 이때에 누가 가서 거둘까? 내가 어찌 게으르게 앉아 있을까? 어서 가자 밭으로.
보내주소서 보내소서. 보내주소서 보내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두루 다니시며 일꾼 부르나 따르는 자 적도다. 보라 주의 사랑하는 익은 곡식을 어서 거두러 가자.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나를 부르시니 언제 어디나 기뻐 가서리라니. 주가 명령 내리실 때 능력 받아서 기뻐 거두리로다. 보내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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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